우주 깊은 곳에는 도대체 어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문명들이 존재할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아니, 우리보다 조금 더 발전한 문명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도저히 믿을 수 없을 만큼 진보된 문명을 말하죠. 과학과 혁신이 우리의 가장 거창한 꿈조차 훨씬 뛰어넘어 발전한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단순함이 최고로 군림하는 곳을요. 기술이 진정한 정점에 도달한 사회에서 눈을 뜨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삶 전체가 최대한의 절대적 편의를 위해 간소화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는 당신은 우아하고 미니멀한 집안에 있으며 아침 루틴은 모든 필요를 예측하는 첨단 인공지능에 의해 완벽하게 조율되어 수월합니다. 커피를 자동으로 내리는 것부터 당신에게 딱 맞는 옷을 선택하는 것까지 말이죠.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풍경은 효율성의 진정한 경이로움입니다. 초고속 교통 캡슐이 단 몇 분 만에 사람들을 목적지로 실어 나르고 대도시 전체가 깨끗한 재생에너지로 구동되어 수정처럼 맑은 공기와 반짝이는 깨끗한 거리를 자랑합니다. 직장에서 당신은 첨단 통신 시스템을 통해 은하계 전역의 동료들과 협업하며 지식의 경계를 넓히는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기여합니다. 연구개발은 이 문명의 최전선에 있으며 그들의 획기적인 발견은 우주의 가장 깊은 비밀을 밝혀냈습니다. 저녁이 되면 당신은 예술과 문화의 경이로움에 흠뻑 빠져들기로 합니다. 인공지능에게 간단히 요청하기만 하면 순식간에 숨막히는 홀로그램 공연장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다른 은하계에서 온 예술가들이 놀라운 재능을 선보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당신은 이 고도로 발전한 사회에서 삶의 아름다운 단순함에 대해 생각에 잠깁니다. 기술과 지식이 먼 과거의 많은 어려움을 없애버렸기에 이곳에서는 드라마나 갈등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식과 보편적 번영의 추구가 항상 최우선시되는 이 문명의 조화로운 삶 속에서 깊은 위안을 느낀다. 이 단순함과 진보의 세계가 단순한 공상과학이 아니라 잠재적 미래이며 어쩌면 일부 외계 문명들이 이미 이 수준의 기술적 진보에 도달했을지도 모른다고 말한다면? 천구백육십사 년 선구적인 과학자 니콜라이 카르다시에프는 오로지 에너지 소비량만을 기준으로 한 획기적인 문명 분류 체계를 제시했다. 그의 탁월한 통찰은 인류 문명의 발전 경로와 끊임없이 증가하는 에너지 수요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의 계산은 놀랍도록 단순하면서도 설득력 있는 추세를 드러냈습니다. 그는 약 삼천 년에서 이천 년 후 인류의 에너지 소비량이 태양 전체가 생산하는 에너지에 맞먹는 수준에 이를 것이라고 예측했는데, 이는 무려 사십 배 십에 이십육 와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간단히 말해 우리 문명은 태양 전체가 방출하는 것과 동일한 양의 에너지가 필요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카르다셰프의 예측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는 향후 오천팔백 년 동안 우리의 에너지 요구량이 태양과 유사한 수많은 별들의 합산 에너지에 상응하는 수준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제안했다. 카르다셰프 분류 체계의 핵심은 바로 이 근본적인 관찰에 기반한다. 우리 문명의 에너지 소비가 감소할 명확한 근거는 없습니다. 이를 고려하여 그는 기술 문명을 에너지 사용량에 따라 일형, 이형, 삼형 문명으로 구분하는 분류 체계를 제안했습니다. 일형 문명은 자행성의 모든 에너지와 자원을 활용하는 데 탁월한 숙련도를 달성하여 지열, 핵융합, 재생 가능, 에너지원 및 인접 항성으로부터 에너지를 끌어옵니다. 이 진보된 사회는 행성의 무한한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환경으로부터 정보와 원자재를 획득하는 획기적인 방법도 개발했습니다. 그들은 기술적 성과를 한 단계 더 발전시켜 종족 자체를 강화했으며 그 결과 모든 질병을 근절하고 노화 과정을 현저히 늦춘 놀라운 의학적 돌파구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나 이 문명의 영향력은 모행성의 경계를 훨씬 넘어섭니다. 그들은 태양계 내 행성과 위성의 표면을 식민지화하여 행성 간 무역, 연구 및 협력을 지원하는 단일 정부 아래 통합했습니다. 그들의 기술 발전은 인상적이지만 물리학자 미치오 카쿠에 따르면 일형 문명은 화산 같은 자연의 힘을 조종하고 지구적 기상 패턴을 통제하며 지진을 완화하고 바다 표면에 번성하는 도시를 건설할 수 있을 정도로 행성의 에너지를 활용한다는 점을 인지하며 취약성을 여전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자연계에 대한 그들의 통제 수준은 에너지와 기술을 장악한 문명이 도달할 수 있는 한계를 보여주지만 이는 이형 문명의 능력과는 비교조차 되지 않습니다. 이형 문명의 역량은 경이롭습니다. 그들은 자국 항성의 전체 에너지를 활용합니다. 이 비범한 사회는 태양계 전체를 장악하여 태양을 공전하는 모든 행성, 위성 및 천체의 운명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진보된 문명의 잠재력은 정말로 상상을 초월한다. 더욱이 진보라는 개념 자체가 이 문명들에게는 완전히 다른 의미를 지닐 수 있다. 희소성과 자원 제약 같은 개념은 그들에게 완전히 낯설 수 있는데 거의 무한한 에너지와 물질의 비밀을 발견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그들의 존재의 초점은 태양을 둘러싼 야심찬 메가구조물인 다이슨 구다이슨 스피어이다. 이 거대한 구조물은 별이 생산하는 에너지 입자 하나하나를 포착하도록 설계된 복잡한 거울 또는 태양광 패널 배열로 덮여 있습니다. 우리 태양과 같은 별의 경우 에너지 생산량은 놀라운 수준에 이릅니다. 게다가 다이슨 구의 내부는 일반 행성의 거주 공간을 압도할 만큼 충분한 생활 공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문명이 별로부터 에너지를 포착하는 능력은 그들의 심오하고 헤아릴 수 없는 과학 기술 지식을 증명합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들이 에너지를 수확할 뿐만 아니라 별을 능동적으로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들은 태양 플레어를 관리하고 별의 밝기를 변경하며 심지어 선택한 행성들의 이상적인 생활 조건을 조성하기 위해 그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힘을 지녔다. 다이슨 구의 이름을 딴 과학자 프리먼 다이슨이 이 놀라운 비전을 가졌다는 사실은 정말 인상적이다. 그는 고도로 발전한 문명의 자원이 고갈되기 시작하면 마지막 에너지 원천으로 자신의 항성을 바라볼 상황을 상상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작성된 논문에서 다이슨은 지능을 가진 종족이 산업시대에 진입한 지 불과 수천 년 만에 항성 주위에 거대한 구조물을 건설해 그 에너지를 완전히 포착하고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이러한 문명을 식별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과제지만 수년간 우리는 흥미롭고 의심스러운 사례들을 여러 차례 접해왔다. 그중 하나는 이천십오 년 시월 십사일 지구에서 약 천사백칠십 광년 떨어진 백조자리에서 천문학자 그룹이 놀라운 관측을 한 사건이다. 흔히 테비의 별이라 불리는 이 신비로운 별은 특정한 불안한 이유로 두드러졌다. 별은 다양한 이유로 자연스럽게 밝기가 변할 수 있지만 이 별은 무려 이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완전하고 깊은 어두워짐을 보였습니다. 이 현상은 수많은 이론을 촉발시켰지만 그중 하나가 특히 두드러졌습니다. 다이슨구의 가능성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진보된 외계 문명이 별 주위에 거대한 구조물을 건설하여 효과적으로 그 에너지를 포획하고 활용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가설이 사실로 입증된다면 카르다셰프 척도에서 최소 두 단계에 도달한 문명의 존재를 시사할 것이다. 또 다른 특이한 사례는 이피 이천사백이십칠 팔구일육으로 알려진 별과 관련된다. 이 별은 이천십사 년 나사의 케플러 우주 탐사선에 의해 처음 발견되었다. 이후 독일 막스 플랑크 외계물리학 연구소의 시모네 스카링이 이끄는 천문학자 팀이 이 별의 광도 변화, 광도 곡선을 관측했다. 그러나 그들이 목격한 현상은 테비의 별 사례보다 훨씬 더 특이했다. 칠십팔 점 팔일 주기로 이 별은 불규칙하고 심한 어두워짐을 보였는데 최대 육십오 퍼센트까지 밝기가 감소한 상태가 약 이십오 일 연속 지속되기도 했다. 실제로 이 현상이 외계 문명의 소행이라면 그 함의는 경이롭기 그지없다. 이처럼 진보된 사회는 우리의 현재 이해를 훨씬 뛰어넘는 기술과 지식을 보유할 수 있다. 아마도 그들은 기이한 물리학의 비밀을 발견해 시공간을 조작하고 수수께끼 같은 암흑 에너지의 힘을 활용하며 심지어 신비로운 시공간 터널을 통해 광대한 우주 거리를 횡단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일형 및 이형 문명에 대한 이 모든 논의는 순수한 마법이나 초능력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삼형 문명에 비하면 초라해집니다. 삼형 문명의 경우 시야에 들어오는 모든 행성이나 별로부터 거의 무제한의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성의 범위가 기하급수적으로 확장됩니다. 이 문명은 더 이상 단일 거주지에 얽매이지 않고 은하계 전역에 걸쳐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원하는 어디든 거주지를 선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필요에 따라 새로운 행성이나 태양계 전체를 창조할 수도 있습니다. 별을 둘러싼 다이슨구의 군집이 그들을 거대한 에너지 저장고로 변모시키면서 자원 부족은 과거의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제삼형 문명으로의 도약은 은하계 내 모든 별이 생산하는 에너지를 포착하는 이러한 구조물들의 전체 네트워크를 필요로 할 것입니다. 기술적 진화는 전례 없는 수준에 도달할 것입니다. 고급 생명공학은 생물학과 인공성의 조화로운 융합을 이끌어내며 많은 존재들이 인간과 기계가 결합된 사이보그가 될 것이다. 생각만으로 인공사지를 제어하고 인공지능과 통합하는 능력은 일상적인 현실이 될 뿐만 아니라 워프 속도 달성 및 형태의 회복력 증진을 위한 필수 요소가 될 것이다. 이 단계에서 시공간의 본질인 플랑크 에너지의 활용은 물리 법칙을 재정의할 것이다. 특수 상대성 이론으로 인해 달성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광속 초월 여행 같은 개념도 실현 가능해질 것이다. 일반 상대성 이론은 시공간 터널이나 공간과 시간의 지속적인 조작을 통한 비범한 여정의 길을 열 것이다. 이 모든 놀라운 가능성 속에서 삼형 문명이 힘과 진보의 정점이라는 결론은 자연스럽게 도출된다. 이 분류체계를 창간한 니콜라이 카르다셰프조차 초기에는 문명 수준을 세 단계로만 예측했으며 은하계 전체의 에너지만으로도 어떤 생명체의 요구도 충족시킬 수 있다고 믿었다. 그러나 방대한 과학 연구의 영역에서 다른 성우적인 사상가들은 더 나아가 우리의 상상력을 확장하고 삼 급을 훨씬 뛰어넘는 문명까지 포함하도록 그 척도를 넓혀왔다. 이 시점부터 이야기는 더욱 흥미로워진다. 우리 우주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상상조차 어려운 수의 은하들이 존재합니다. 그 규모가 너무 방대해서 이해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이 은하들 각각에는 수십억에서 수조 개의 별들이 있으며 수많은 행성과 천체들이 이 별들을 중심으로 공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은하인 은하수는 천억 개가 넘는 별을 품고 있으며 이는 관측 가능한 우주에 존재하는 수십억 개의 은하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이제 카르다셰프 척도 네 단계에 도달한 문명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한 문명은 은하 전체의 에너지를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우주 공간을 거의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수준으로 통제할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방식으로 우주를 형성하고 조작할 능력을 지닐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지금까지 접해본 그 어떤 것보다도 훨씬 뛰어넘는 힘과 이해의 수준입니다. 그들의 손에 쥐어진 은하들은 단순히 먼 별들의 집합체가 아닌 우주적 공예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각 은하는 에너지, 원자재, 심지어 거대한 우주 프로젝트 실현을 위한 그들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공간과 시간의 구조 자체가 그들의 캔버스가 될 것이며 그들은 마치 천상의 교향곡을 연주하듯 은하들을 재배열할 수 있을 것이다. 새로운 행성계를 창조하고 우주의 구조를 바꾸며 심지어 더 이상 그들의 우주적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우주 현상들을 제거할 수도 있을 것이다. 여러분 중 다수는 우리 우주 너머에 수많은 우주가 존재한다는 다중우주 이론을 알고 있을 것이다. 이 개념은 단 하나의 대체 현실이 아니라 각각 고유한 특성과 변이를 지닌 광활하고 무한한 수의 우주가 존재함을 시사한다. 종종 평행 또는 대체 차원이라 불리는 이 우주들은 모든 가능한 결과와 시나리오가 펼쳐지는 현실의 가지들처럼 존재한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러한 평행 우주의 존재를 인식했을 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에너지를 활용하는 놀라운 능력을 발견한 문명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P형 문명의 본질입니다. 관측 가능한 우주의 경계를 초월하여 무한한 현실의 무한한 에너지를 포용하는 진보된 사회입니다. 타입 V 문명에서는 다중우주의 에너지를 통제하는 것이 일상화됩니다. 그들은 이 대체 세계들을 연결하는 숨겨진 차원을 장악하여 한 우주에서 다른 우주로 에너지를 매끄럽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도달하기 어려운 개념인 순간이동은 그들에게는 일상적인 활동이 됩니다. 한때 공상과학으로 여겨졌던 시간여행은 이제 그들의 일상의 일부가 되어 그들이 마음대로 역사의 복도를 가로지르도록 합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육형 문명은 공간과 시간의 경계를 초월한다. 그들의 우주 지배력은 알려진 우주의 한계를 훨씬 뛰어넘는다. 그들은 온 우주를 창조하고 다중우주를 형성하며 놀랍게도 눈 깜짝할 사이에 그것들을 파괴할 수 있는 비할데 없는 능력을 지닌다. 이 수준에 이르면 그러한 문명의 주민들은 신이 되어 평범한 인간의 한계를 초월한다. 마지막으로 칠형 문명에 이른다. 이 경이로운 단계에서 오메가 문명은 우리 우주를 넘어 존재 그 자체의 개념을 초월한다. 이들은 가상기술의 힘을 이용해 무한한 포켓 차원의 영역을 가로지른다. 시공간을 휘어 독특한 공허를 창조하며 이는 그들의 무한한 창의성을 위한 새로운 캔버스가 된다. 여기서 물리법칙은 알려지지 않은 형태를 취하며 미지의 가능성으로의 문을 연다.
이들 포켓 차원을 여행하며 그들은 각기 매혹적인 본질을 지닌 만화경 같은 세계들을 마주한다. 어떤 영역은 생생한 색채로 폭발하며 이국적인 생명체로 가득하고 다른 곳은 황량한 사막이나 메마른 황무지로 펼쳐진다. 각 차원에서 오메가 문명은 새로운 지식의 영역, 신선한 도전, 감각을 깨우는 경험을 발견한다. 그러나 이 포켓 차원의 가장 놀라운 측면은 불사의 가능성이다. 이 영역들에서 그들은 모든 원자를 프로그래밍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며 이를 통해 자신들의 존재가 무한히 지속되도록 보장한다. 하나의 포켓 우주가 종말을 맞이할 때면 그들은 그 안에 중첩된 다른 차원으로 매끄럽게 전환하며 끝없는 존재의 순환을 창조한다. 오메가 문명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에서 벗어나 순수한 에너지의 존재로 변모하며 다차원적 우주를 마음대로 가로지르는 능력을 얻어 자신의 운명을 주체적으로 개척하는 주인이 되었다. 우리 은하계에는 수백억 개의 행성이 존재하며 그중 일부는 생명 유지에 적합할 수 있으나 현재로서는 지구가 유일하게 알려진 생명체의 고향이다. 우리는 호모사피엔스가 지구상에서 고도의 기술적 진보를 이룬 유일한 종이라고 인식하지만 이 가정은 오만함의 뉘앙스를 담고 있을지도 모른다. 영국 에스에프 시리즈 닥터 후에 등장하는 고대 지능형 파충류 종족을 빗대어 명명된 실루리아 가설이라는 흥미롭고 색다른 연구에서 NASA 고다드 우주연구소와 로체스터 대학의 과학자들은 우리 문명이 지구 최초의 문명이 아닐 가능성에 대한 과학적 증거를 심층적으로 분석한다. 로체스터 대학 물리학 및 천문학 교수이자 논문 공동 저자인 애덤 프랭크는 도발적인 질문을 던진다. 산업사회가 고작 삼백 년밖에 존재하지 않은 반면 복잡한 생명체는 수억 년 동안 지구에서 진화해왔다는 점을 고려할 때 우리가 지구 최초의 기술 문명 종족이라고 주장할 만한 지식을 정말로 가지고 있는가? 만약 오늘날 인류가 지구상에서 사라진다면 수백만 년 후에 등장할 미래 문명들은 우리의 존재 흔적을 발견하기 매우 어려울 것이다. 마찬가지로 우리보다 수백만 년 전에 기술적으로 진보한 문명이 존재했다면 우리 역시 지질 기록 속에서 그 존재의 증거를 발견하기 어려울 것이다. 우리 시대보다 훨씬 오래전에 지구에서 번성했던 고대 기술 문명의 존재는 대담해 보일 뿐만 아니라 환상적으로까지 여겨질 수 있지만 그 단서들은 눈에 띄는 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에게 이 아이디어는 여전히 회의론에 가려져 있으며 종종 단순한 신화나 추측으로 일축됩니다. 만약 우리가 현재 이해하고 있는 역사가 불완전하다면, 만약 우리가 지구의 신비로운 과거를 겨우 표면만 긁어본 것이라면, 만약 오래전 진정 지구의 풍경에 고도로 발달한 문명이 존재했고 그 천재성이 우리의 현대적 상상력을 훨씬 뛰어넘었다면 우리는 가까운 미래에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기를 바란다. 우리 우주에 존재할 수 있는 고도로 발달한 문명에 관해 우리는 당연히 그런 것을 보지 못하며 이에 대한 두 가지 가능한 설명이 있다. 첫째, 아직 그 정도로 진보한 문명이 존재하지 않았을 가능성이다. 둘째, 더 흥미로운 가능성은 진보된 문명이 실제로 존재하지만 너무 빠르게 진화하고 너무나 진보된 기술을 개발하여 탐지를 피할 수 있었을 것이라는 점이다. 이 시나리오에서 진보된 생명체들은 자신의 존재를 숨기고 시공간을 조작하여 활동을 감추거나 단순히 우리처럼 덜 진보된 젊은 문명으로부터 숨어 지내기로 선택했을 수 있다. 우리가 지구 밖에서 진보된 생명체나 어떤 형태의 생명체도 발견하지 못하고 광활한 우주 공간에서 의식의 유일한 보유자로 남는다면 이는 심각하고 압도적인 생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창백한 푸른 점 위에서의 우리의 존재는 어두운 우주 밤에 비친 연약한 빛으로 예상치 못한 도전들에 의해 꺼질 위기에 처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희망으로 가득 찬 또 다른 가능성이 있습니다. 외계 생명체 탐색, 다른 지성체들을 이해하고 소통하려는 노력은 우리 공동체의 통합과 회복 탄력성을 촉진하는 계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환경 위기부터 미래의 불확실성에 이르기까지 지구에서 마주하는 도전들은 국경과 차이를 초월한 방식으로 우리를 하나로 모으도록 할 것입니다. 지구 밖 생명체의 발견은 만약 이루어진다면 단순한 지식 이상의 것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지상의 분쟁을 초월하고 더 위대한 것을 위해 노력하도록 고무할 것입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우리가 별을 바라볼 때 기억해야 할 것은 지금 이 순간 우리의 가장 큰 자원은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점입니다. 단결과 친절, 연민 속에서 우리는 앞으로 닥칠 도전들을 헤쳐나갈 잠재력을 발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